가성비 제습기 끝판왕을 찾으세요. 나비엔, 홈플래닛, 레이나를 포함한 8종 제습기를 비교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최고의 선택을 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5위입니다. 홈플래닛 제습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1L 강력 제습의 드라이핏 기능까지 갖춘 완벽한 제습기를 만나보세요. 42% 할인 혜택으로 쾌적한 환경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제습 능력을 갖춘 레이나 제습기가 파격적인 할인가로 저소음 설계, 18L 대용량 제습, 헤파필터 공기청정 기능까지 24시간 타이머와 자동 습도 조절로 쾌적한 환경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롯데알미늄 제습기 12L LDH-7000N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 놀라운 63% 할인으로 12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34만 9천원 상당의 제습기를 이 기회에 꼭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리치매직 제습기 1.6L D3 지금 놀라운 43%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필수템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트리아이나 제습기 TN-H380 12L 대용량으로 쾌적한 실내를 만들어보세요. 옷방, 원룸 어디든 곰팡이 걱정 없이 뽀송하게. 지금 43%